네, 식구들, 어, 기산 할아버지가 어, 복수가 차고 어, 지금 상태가 안 좋다 그러는데, 어, 이제 요양병원에서는 이제 저희가 어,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어, 저희가 이제 병원을 모시고 가서 어, 입원이 예, 입원을 해야 되면 입원을 해야 되고 또 검사를 하고 또 그 후속 조치를 어, 취하기 원하는데 이제 어, 사실 이제 저희 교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도와주게 되면 어, 사실은 이제 그 전에 어, 이제 아버지를 어, 병원에 이제 모시면서 이제 생긴 문제가 어, 기산 할아버지가 이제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어, 이렇게 성깔이 있으세요. 성깔이. 그래서 어, 이제 외부 외부 이제 간병인 그 회사에서 이제 간병인이 파견돼서 와서 이제 아버지 곁에 이제 간병을 하다 보면 그 전에 이제 그렇게 해서 누가 오셨는데 어, 그분이 사라진 거예요. 어, 이제 그때는 이제 아버지가 이제 피부병도 있고 또 성깔도 있으니까 이분이 이제 피부병만으로 좀 그러면 이길, 이겨낼 텐데 아버지가 성깔이 있다 보니까요. 어, 내가 어, 이런 환자를 돌보면서 굳이 어, 어, 똑같은 돈 받아가면서 이럴 필요가 있나? 근데 그런 마음이셨는지 어, 간병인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어, 그런 환자는 돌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음, 저희한테 이제 호출이 왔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 청년들 청년들 가운데 지금 이제 직장을 안 다니거나 어, 아버지를 간병할 사람이, 그러니까 외부 간병인들이 아버지 성깔 때문에 간병을 못 쓰기 때문에 어, 저 청년 가운데 어, 지금 쉬고 있거나 음, 도울 만한 그런 청년이 있어서 어, 그렇게 협조가 돼야 어, 제가 어, 저도 수시로 왔다 갔다 하지만은 그게 어, 돼야 어, 아버지를 병원에 어, 모시고 가서 이번에 어, 뭐 며칠을 또는 뭐 수술이 필요하면 또 수술을 할 텐데 어, 저희 청년들 가운데 그 누구도 지금 간병을 쓸, 어, 간병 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외부, 외부 간병인들도 오지 않을 거고 그러면 이제 제가 병원을 모시고 가도 어, 아버지 케어를 어, 못 해요. 근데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어, 요양병원에서 어, 계속 연락이 왔는데 어, 저희가 어, 도와드릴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식구들 가운데 혹여나 어, 내가 그 혹여나 어, 내가 어, 주간을 간병시켰다. 또는 누구는 또 나는 새벽을 간병을 시켰다. 어, 누구 하나라도 나와야 어, 제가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나 어, 누구든 간에 어, 누구든 간에 예, 어, 아버지 간병을 도와줄 수 있다는 분이 계시다면 연락을 주시면 어, 그래야 제가 뛰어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아니면은 어, 간병사 사람이 없게 되면은 외부 간병도 간병인들도 오지 않기 때문에 어, 아버지를 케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어, 연락을 주시기 바라고 어, 우선은 순수한 목적으로 어, 연락을 주시면 어, 제가 어, 뭐랄까요 어, 교회에서 어, 도울 수 있는 교회에서 어, 그런 수급에 대한 제가 어, 백 퍼센트 무상으로 어, 간병을 서라라고 말하고 싶지 않고요. 교회에서 어, 최대한 어, 어, 도울 수 있는 음, 범위 내에서 어, 외부 간병인들한테 나가는 돈만큼 주지 못하지만 어, 일부를 어, 드리는 쪽으로 이렇게 할 테니까 혹시나 어, 여자분이건 남자분이건 어, 간병설 사람이 계시다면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아무쪼록 어, 기산 할아버지가 어, 주님 가실 때까지 어, 조금이라도 또 좀 편히 가실 수 있도록 어, 협조해 주신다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간병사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저도 어, 도와드리는 것이 한계가 있어서 어, 일단은 무조건 입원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간병사 사람이 없게 되면은 어, 제가 나서서 어, 외래진료를 어, 받아도 무의미하기 때문에 아무쪼록 어, 내가 하겠다, 어, 내가 주간이라도 하겠다, 또는 뭐 내가 어, 자정부터 어, 아침 여덟 시까지는 내가 보겠다, 어, 그런 분들이 계시면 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